자, 여러분들이 올해는 금요일과 월요일이 안 좋았지 않습니까? 화수목이 좋아. 근데 이제 오늘은 해피 프라이데이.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해피한 게 왜냐면 이제 오늘부터 올라간다. 예, 올라간다. 삼월 십사일부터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나올 거고, 또 오늘은 뭐 여러 가지로 느낌상, 느낌상 이제는 뭐, 어, 트럼프의 관세 위협은 오늘 없는 걸로 금요일 하다 보니까 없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 반등 충분히 할 수 있어갖고 일단은 오늘, 적어도 오늘은 삼월 십사일 금요일은 좋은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이제 환하게 웃고 있는데 원래 안 그랬거든요. 이 그림이 바뀐 거니까 예, 좀 기분 좋게 보시라 하는 그림이니까 첫 번째 준비한 그림이었습니다. 자, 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시즈널리티가 보시는 것처럼 지금 삼월 십사일부터 올라가는 모습 딱 나오죠. 이렇게. 예, 계절성 나왔죠? 오늘 제가 적은 시황의 제목입니다. 그래서 통계상 올라간다. 쭉 올라간다. 많이 올라갑니다. 이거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뭐 맞을 것 같아요. 예를 저는 이게 오늘 아니면 뭐 내일 가, 월요일 가든지 해서 이 영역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 영역에 들어왔으니까 일단은 그리 걱정할 거 없다. 만약에 이제 뭐 엄청난 기사가 나오면 모르겠지만 이 정도면 지금 올라갈 수 있는 모습이 나올 거니까 예, 조금 편하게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요. 기술주의 대표 나스닥 백지수 역시 어, 지금 이제 알에스아이가 삼십까지 내려와서 요때 딱 이거 하면 여지없이 반등합니다. 여지없이 반등. 진짜 정확성이 엄청나거든요. 알에스아이 갖고 있는 나스닥 백 지수의 이 모습은. 근데 딱 찍었기 때문에 적어도 여기서 내려와도 한번 올라갔다 내려올 것이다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뭐 아까 봤던 뭐 계절성 더하기 현재 지금 테크니컬 분석해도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만 이제 요 그림이 좀 그렇죠. 트럼프 일 기 때, 이 기 때 너무 빠졌죠. 지금 이 기 때 지금이죠. 엄청 빠져있다 지금 여러분들 보신 것처럼. 예. 그 일 기 때보다 아까 했지만 일 기 때보다 이 기 때가 워낙 일 년, 이 년 동안 상승폭이 컸었고, 컸었고, 어, 이 기 때가 더 그 관세에 대한 위협이 더 큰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예. 워낙 또 상당히 복잡해진 상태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어차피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물가가 미리 올라온 상황이다 보니까 관세가 물가를 올리는 요인 때문에 이렇게 더 많이 빠진 걸로 보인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어, 세트 독전이 두 번째 슈퍼, 어유 너무 고맙습니다. 예, 잘 쓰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아쉽지만 어, 다 많이 올라온 거에 따른 후유증이 있는 거죠, 뭐. 예, 그렇습니다. 많이 빠지는 거 말씀드렸고요. 아까 했던 뭐 베어마켓은 얘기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다른 거 말고 이게 언제적이냐? 앞에 직전 그 correction 조, 조정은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후에 처음이다. 시월 이후에. 예. 원래 이 정도가 나옵니다. 정확히 일 점 일 년 만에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일 점 일 년마다 베어마켓, 아, 저기 조정이. 그러니까 얼추 뭐 좀 지났지만 어, 시월 이후니까 지금, 음, 거의 일 년이니까, 일, 일 년 팔 개월 만에, 일 년 팔 개월 만에. 그죠? 뭐, 맞죠? 맞죠? 그래서 빨리, 맞네. 그래서 조금 더 길었지만 하여간 나올 만한 시간이 나온 거니까요. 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지만, 어, 똑같이 일 주 뒤에 베어마켓, 아직 조정 국면 들어간 다음에 일 주 뒤에 평균이 플러스 일 점 육 퍼센트, 한 달 뒤가 좀 빠지지만 석 달 뒤에 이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육 개월 뒤에 사 점 구 퍼센트에다가 일 년 뒤에 십오 점 삼 퍼센트로 좋아진다. 이거 갖고 올 필요 없다고 제가 얘기했죠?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렇게 올라가니까 항상 뭘 되든 간에 뭐 막 사도 돼요. 막 사도. 막 사도 다 먹거든요. 막 사도. 뭐 잘 사도 먹어요. 막 사도 먹고. 막 눈 감고 사도 막 먹어요. 미국, 미국장은. 그러니까 통계가 필요 없지만 그래도 보여드리죠. 왜냐면 그냥 좀 기분 좋잖아요. 안, 좀 안도가 되고. 예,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뭐 사실 뭐 어디서 딱 찍어 다 올라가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고. 하지만 이건 이제 미국이고, 미국이고 관세가 뭐예요? 라고 하는, 뭐 관세가 뭐 참, 그 조정이 뭐예요? 라고 묻는 국가 많죠. 어디 국가냐면, 예, 뭐 오스트리아, 브라질, 뭐 캐나다, 그리고 어, 중국은 뭐 짱이죠, 짱. 예, 좋죠. 그 보면 어, 지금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안 보이죠. 프랑스, 독일 보세요, 독일. 독일은 올해만요, 십팔 퍼센트. 아, 십팔, 십팔이요, 십팔, 십팔 퍼센트. 아, 참, 예, 많이 올랐죠. 홍콩 구 퍼센트, 인도가 마이너스 칠 점 팔 퍼센트인데 이것도 미국보다 낫죠, 미국보다는. 예, 그리고 이탈리아 십육 퍼센트 올라왔죠. 심지어 일본도 올라왔고, 예, 좋습니다. 다 좋아요. 다 좋고, 어, 미국, <laughs> 미국만, 미국만 조정이 들어가고, 미국만, 미국만요. 참, 이게 오랜만에 보, 보는 진짜 상상치 못한 그림입니다. 그죠? 예. 라고 보시고, 라고 보시고, 어, 제가 오늘 준비한 주제는요, 어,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빠르게 빠진 시장, 빠르게 빠진 시장, 빠르게 올라오기 힘든 이유를 제가 좀 보여드릴 건데, 약간 시장의 그 내용이 상당히 조금, 좀 그렇습니다. 예, 약간 좀 뭔가 좀 그 내용상 좀 조정이 좀 아주 지저분한 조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간단히 좀 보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빠르게 빠진 거, 빠르게 빠진 거, 예, 십육 거래일 만에 조정에 진입했죠. 조정 국면에. 십육 거래일 만에. 이월 십구일 구 점 칠구 쫙 빠졌죠. 지금까지. 굉장히 빠르게 빠진 거고요. 빠르게 빠진 거고, 어, 뭐, 그렇습니다. 예, 빠르게 빠졌죠. 라고 보시면 될 것, 될 것 같은데, 이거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아주 진짜 뭐 치명적으로 막 고민할 필요 없는 게 일상적인 조정입니다. 일상적인 거. 그냥, 그냥이에요. 그냥 이건.
여러분들이 뭐 그렇게 막 놀랄 필요 없는 게 이거 숫자 세할 수 없을 정도까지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일 점 일 년 만에 나오는 겁니다. 일 년 만에 나와요, 항상 조정 국면은. 그러니까 천구백사십오 년부터 치게 되면 많이 나왔겠죠. 그죠? 많이, 많이 있다. 만약에 베어마켓 얘기하면 좀 드물지만요. 조정은 엄청 많은 케이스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물론 이제 오랜만에 나오니까 좀 긴장이 되겠지만, 어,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냥 가볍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나스닥 지수인데요. 나스닥 지수인데 십육 일 연속, 십육 일 연속 장중에, 장중에 일 퍼센트 이상 하락을 보인 게 십육 일 연속입니다. 이게 보시면 꽤 기록이 커요. 그죠? 그래서 보면 쉽지 않으니까 그만큼 힘이 없다는 거죠. 땅 출발하면, 땅 출발하면 일단은 영에서 마이너스 일로 빠집니다. 시장이. 당장 올라오겠지만 이런 걸 친 건데 항상 고점 대비 창 출발, 출발하자마자 일 퍼센트 빠진다, 장중에. 그게 십육 연속이었다. 그러니까 튼튼하지 않다는 거죠. 쭉 올라가는 게 아니고 계속 등락이 있다는 등락이 있죠. 그리고 또 흘러내리기도 하고. 이거 굉장히 좀 약간 지저분한 그런 하락을 보여준 게, 그러니까 힘이 없, 없는 겁니다. 전, 전반적으로 힘이 없죠. 그냥 누가 던지면 쫙 빠진다. 쫙 빠져. 던지면 쫙 빠지죠. 예, 그럼 제가 볼 때는 그냥 단타도 있는 것 같고, 뭐 헤지펀드가 많이 팔 수 있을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쫙 빠지는 힘이 없는 그런 모습 보였다는 거 보시면 되고, 두 번째는요, 그 back-to-back gain. 이게 뭐냐면 이제 여-, 이틀 연상승, 연속, 연승 없다는 거지. 없죠. 없죠. 제가 얘기했죠. 이월 십구일부터 어, 십오 일 동안 없죠. 지금 없는데, 뭐 오늘 되고, 아, 네, 어제 했나? 어제 올랐나? 어제 빠졌죠. 오늘 되고 또 내일 되고, 저 월요일 되면 되는 건데, 하여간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지금은, 어, 못 간다. 왜냐면, 왜 그러냐면요. 이게 이제 저기 관세 때문에. 지금 뭐 관세가 없, 끝난 게 아니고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침에 이항영, 이항영 위원 얘기한 것처럼 딱 부러지게 하면 되는데, 딱 부러지게. 뭐 얼-, 얼마부터 하겠다. 근데 그게 아니고 계속 하다 보니까 뭐 그냥 계속 이런 겁니다, 시장이. 그렇죠? 이것도 굉장히 지저분해 보이는 흐름 보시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이게 지금 보시면 보통 빠지면 한 이, 삼 퍼센트 빠집니다. 올라오면 한 일 퍼센트 올라오고요. 다시 이, 삼 퍼센트 빠지고 다시 일 퍼센트 올라오고. 이게 그러니까 많이 빠지고 좀 올라오고 많이 빠지고 올라오고 또 많이 빠지고 올라와서 지금은 또 모르겠지만, 어, 이게 시장이 지금 보면, 에, 길게 빠지는 건데 너무 힘이 없어. 이것도 힘이 없는 거죠. 반등이 있어요. 있는데 잠깐 반등. 그 다음에 다시 또 길게 하라. 잠깐 반등. 또 길게 하라. 그래서 일단 이것도 역시, 어, 힘이 없는 그런 모습 보인다는 거. 사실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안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시장은, 어, 지금은 제가 볼 때는 내용상 보게 되면 힘이 마-, 결론은 뭐냐면 힘이 빠져 있는 그런 모습이 여실히 보인다. 예, 시장에는. 그래서 일단 그렇게 좀 보시고요. 보시고 저가 제일 마음에 안 들, 요거 제일 마음에 안 들어요. 요게. 예. 조금 올라오고 막, 막 많이 빠지고 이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요것은 이제 끝나기를 한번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어, 얼마 됐죠? 나왔습니까? 나올 준비하고. 어, 나왔습니까, 이사님? 미시건 대학의 소비자 심리지수 좀 봐주시겠습니까, 이사님? 예, 나왔습니까? 예, 좀 봐주세요. 안 계신가? 예.
오십칠 점 구.
오십칠 점.
구.
어, 그럼 잘 나온 겁니까? 높은 겁니까?
아니, 아니요, 아니요.
전망.
컨센보단 낫죠.
아, 아, 예, 음, 그러네요.
육십삼인데, 예.
그리고 거기도 또 기대 인플레이션이, 하여간 뭐 그건 좀 이따 보도록, 혹시 있으면 알, 알려주세요. 어, 일 년 기대 인플레이션, 그 다음에 오 년 이상인가? 어, 그것도 한번.
오 년이 삼 점 구.
예, 삼 점 구 퍼센트요?
네. Forecast 삼 점 육보다 높고, 전 삼 점 오였으니까 기대 인플레는 높아졌고요.
높아진 건가요? 아, 높았네요. 음, 그러네요. 예. 근데 여러분들 아마 오늘은, 예, 예, 일단 일 년도 있어요?
지수는
일 년 기대 인플레이션?
일 년은 없는데, 여기는.
아, 하여간 뭐 일단은 여러분들 근데 오늘은 별로 영향이 없을게요.
네.
없을게. 아, 제가 깜빡하고, 깜빡하고 잘 준비 못했는데, 그, 지금 말입니다. 지금 이제 그 씨피아이가 피피아이가 낮게 나왔지 않습니까? 낮게 나왔는데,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보기에 금리 인하 횟수가 안 바뀌었잖아요. 세 번으로. 그거 아시죠? 씨엠이 전망상 안 바뀌었어요. 유월인가 첫 번째 인하죠. 안 바뀌었는데, 많은 분들이 야, 씨피아이가 떨어지면 더 늘어야 되는 거 아니냐, 또 빨라지면 조, 좋은 거 아니냐 말씀하시는데, 중요한 거는요. 연준은 피씨를 갖고 보통 판단하죠. 가장 선호하는 지표가 피씨입니다. 피씨. 개인 소비 지출. 이거는요, 매월 마지막 주에 나오기 때문에 아직 멀었고요. 멀었고, 그게 지금 아직 안 나온 상태에서는 섣불리 판단 못하죠. 근데 그 전에 뭐가 나오냐? 삼월 십구일 금리 결정이 있기 때문에 이걸 안, 이걸 안 보고는 연준이 뭐 이거 낮아진 씨피아이 때문에 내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은. 예, 그래서 일단 지금 보기에는, 어, 지난번 어떤 분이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씨피아이가 떨어졌는데 왜 금리가 네 번으로 안 느냐, 인하가. 안 느는 게 이게 안 나왔으니까. 이게, 이게 제가 선호하는 지표입니다. 피씨가. 연준이. 그래서 그게 좀 나중에 본 다음에 그때 움직일 거로 보인다는 거. 말씀을 드려서, 그래서 오늘 이제 나오는 지표가 만약에 오늘 아까 얘기했던 뭐 기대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면 오늘은 아마 별로 영향이 없을 겁니다. 오늘은. 적을 거예요. 왜냐면 이제 다음 주면 금리 결정이고 어차피 지금 뭐 높게 나온다 해서 봤더니 씨피아이 또 영향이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듯이 아이에스엠 제조업에 나왔던 prices paid가 그게 이제 생산자가 물건 만들 때 들어가는 비용인데 그것도 역대 올랐지만 씨피아이 문제 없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어떤 각각에 있는 하위 분류에 있는 물가를 건드는 지표가 결국에는 씨피아이에 영향이 없는 걸로 그러니까 오늘 아마 뭔가 좀 기대 인플레 높아져도 영향 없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 장에는 별로 영향 없으니까 오늘은 올라간다고 보는 게 맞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보시고요. 여기까지 봤고, 그다음 이게 여기까지가 일단 약간 찜찜한 그런 그림입니다. 봤듯이 힘이 없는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얘기한 건데 실적이 유럽이 여러분들 지금 막 뭐 브이지케이가 가장 큰 이티에프잖아요. 브이지케이. 그죠? 근데 브이지케이가 이게 있는데 어, 굳이 사라고 조언 못 드리는 게 스톡스 육백에 대한 이피에스가 좋은 게 떨어지죠. 떨어집니다. 지금. 좋은 게 아닙니다. 실적이 좋은 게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지금은 어, 제가 보기에 에스앤피 오백 중에서 사백구십삼 개 종목과 흡사하게 움직이고 있고, 있고 전체 에스앤피의 그나마 나은 거기 때문에 떨어지고 있지만 나은 거로 보이기 때문에 어, 실적은 떨어진다. 물론 십 대 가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유럽보다는 아직까지 미국에 대한 관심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 다만 이제 아까 봤듯이 이렇게 떨어지는 게 문제예요. 떨어지는 게 지금 전망치가 관세 때문에 마치 그 가이던스 낮추는 것처럼 이게 보이죠? 그래서 종합적인 그림은 다음 페이지 요거죠. 지금 보고 있는 에스앤피 오백 주당 영업이익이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 이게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높아지지만 내려오고 있다. 이게 막 또 시작하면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내려오고 있다. 뭐 많이 초조하시겠죠. 왜냐면 관세가 나와서 문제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관세 때문에 지금 수많은 기업들이 가이던스 낮추고 있는 상, 상황인데 그 가이던스를 진짜 심하게 낮춰버리면 일 분기 어닝 끝장나는 거죠. 뭐. 그죠? 예. 라고 좀 보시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끝나고 할 강의, 아, 끝나고 할 수 있는 그 배당의 민족에 포함된 건데, 요게 바로, 어, 지난주 월요일 날 녹화했던, 녹화했던 배당의 민족, 지금, 어, 배당, 저기 뭐죠? 어, 에스앤피 오백는 탑 백, 성과 탑 백 종목인데요. 물론 좀 시간이 지났지만, 저번에 얘기한 대로 씨브이에스에스가 사십팔 퍼센트 일 등, 그 다음에 길리어드 사이언스가 이 등. 회사에 길리어드 사이언스를 얘기할 기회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진짜 기-, 얘기할 기회가 없죠. 아, 진짜 없는 겁니다. 아, 진짜 이게 올라왔어, 이 등으로. 예, 예전에 그 타미플루 관련 기업이죠. 타미플루. 예, 길리어드 사이언스. 그 다음에 우버, 슈마컹, 보이다가, 아, 필립 모리스, 또 밑에 또 암젠, 월그린 부츠 얼라이언스도 포함되어 있어요. 상위에. 그렇죠? 네, 벌텍스 파마슈티컬스, 에버 레보러토리 이런 게 있죠. 에브비, 뭐 티모바일, 에이티앤티 이렇습니다. 뭐 여기에는요, 여러분들 뭐 우리가 좋아하는 종목 찾아볼라 찾아볼 수가 없죠. 있다고 그러면 여기 스타벅스 하나가 또 포함되어 있죠. 스타벅스가 어, 십육 점 육구 퍼센트로 여기 중간에 랭크되어 있네요. 요거. 예, 요거 있고요. 나머지 없다. 그리고요, 쭉 보시면 뭐 버라이존도 있고, 그 이디가 아마 저건데 에디슨 뭐 아닙니까 이거? 전력회사 아니었나? 그 저기 문제된 거?
맞지 않나요? 에디슨 뭐 있잖아요. 저기 불난 거. 저기 엘에이, 예, 그거 아닌가 싶은데, 그것도 있고, 뭐 파라마운트 이런 것도 있어요. 파라마운트. 아, 진짜 존슨앤존슨 이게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해스브로, 그리고 코카콜라 포함되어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십오 등이고, 아, 오십 등이고, 다음 오십 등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보시면 우리가 다 관심 없는 게 많이 포함됐어. 몬델레즈, 그 다음에 쓰리엠, 이렇죠. 로퍼 테크놀로지, 예, 로퍼도 우리 주도주의 한 종목이죠. 맥케손, 오토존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 우리가 좋아하는 종목은 없다. 이렇게 순위, 순위 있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여기서 이게 비인기 배당 안 주는 거기 때문에 배당 주고 성과 좋은 것도 담아가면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물론 실적을 봐야겠지만 이런 종목들 보게 되면 제가 지난번에 얘기한 대로 백 개 중에서 여든네 개가, 아, 여든여섯 개가 일단은 배당 주는 거, 열네 개가 배당 없는 거. 압도적으로 이긴 게 가치주였기 때문에, 배당주였기 때문에 배당이 상당히 힘이 됐다. 제가 보기에는 이 어려운 시장에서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